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9대의 터닝카를 보관할 수 있고 피용하고 슈팅시킬 수 있는 터닝메카드w의 에반킹을 데리고 왔어요. 얼른 만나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짜잔! 에반 프라임과 메가에반에 이어서 에반킹이라니! 대체 얼마나 큰 거야? 두둥! 오! 오, 진짜 크다! 짜잔! 친구들! 에반킹이에요! 우와, 멋지다! 오! 이 늠름한 어깨며 튼튼한 다리, 그리고 이렇게 터닝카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있어요. 한번 하나씩 열어볼까? 하나, 팔에 이렇게 한 개씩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깨에도 둘, 셋, 넷, 여기 허벅다리! <laughs> 허벅다리와 발, 발에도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고요. 9군데라고 했는데 나머지 한 군데는 어디지? 혹시 여긴가? 쪼조조! 바로 여기래요! 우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양하다니. 그럼 한번 이 안에 쏙쏙 터닝카드를 넣어볼까요? 우와, 에반킹이다! 쏙, 착! 여기도 쏙, 착! 히히, 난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난 여기. 양팔에도 쏙, 쏙 들어가주고요. 난 여길 향해 돌진하겠어! 슈. 응? 우와, 이렇게 어떻게 쏙쏙 들어가지? 쏙, 쏙. 윙피닉스는 다른 터닝카보다 크기가 훨씬 큰데요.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 가슴 부분에 넣으면 알맞게 들어간답니다. 착! 터닝카 장전 완료! 우와, 터닝카들이 순식간에 에반킹 몸속으로 쏙쏙쏙쏙 들어갔어요. 엄청 신기하다. 에반킹이 조금 더 튼실해졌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에반킹에서 슈팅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뒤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뒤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슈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열어주고요. 이렇게 슈팅을 한번 해볼까요? 자, 나간다. 퓨! 퓨!
우와, 엄청 빨리 나가네요. 이번에는 한번 메카드를 잡아볼게요. Set up, 메카드! Set up, 메카드! 자, 간다! 메카니멀, Go! Go! 이렇게 베노사는 변신을 했고요. 크랑은 메카드를 잡지 못했어요. 이렇게 되면 베노사의 승리! 그럼 이렇게 멋진 에반킹과 다른 에반과 한번 비교해볼까요? 먼저 헬로카봇의 유니티카봇인 에반 프라임이에요. 에반과 노바가 이렇게 합체된 모습인데요. 자, 얼굴은 조금 작지만 머리에 있는 이렇게 투구도 똑같이 생겼고요. 색깔이 상당히 비슷해요. 파랑색, 그리고 하늘색, 그리고 빨강색이 골고루 들어가 있죠? 가슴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발톱이 있어요! 에반킹은 마치 공룡처럼 발톱이 하나, 둘, 셋, 세 개씩 이렇게 쿵쿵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네요. 뒷모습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짜잔! 둘 다 이렇게 자동차로 변신을 할 수 있는데요. 자동차로 변신한 에반킹의 모습이 어떨지도 궁금하네요. 이번에는 상반된 모습의 메가 에반과 한번 비교해볼까요? 메가 에반도 원래 엄청 크다고 생각했는데 에반킹 옆에 있으니까 마치 동생 같아요. 이렇게 투구 모양은 같지만 메가 에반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요. 얼굴만 비슷하게 생기고 에반킹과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하지만 멋있는 메가 에반과 에반 프라임 그리고 에반킹 모두 닮아있답니다. 그럼 한번 에반킹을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가슴을 열어서 에반킹의 얼굴을 꼭 접어서 넣어주세요. 넣어주고요. 그 다음 다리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양팔을 이렇게 뒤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몸통을 돌려서 어깨를 뒤로 젖혀줍니다. 착! 그럼 가운데서 딱 결합이 돼요. 그리고 발을 이렇게 펼쳐준 다음 상체를 들어서 이렇게 합체를 시켜주면 주주 자동차 모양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바퀴를 착! 착! 빼주면 와! 이렇게 멋진 트럭으로 변신했어요.
쭉 튼튼하게 터닝카들을 싣고 다니는 자동차로 변신을 했습니다.
마녀 할멈, 마녀 할멈, 나 요즘에 파자마 삼총사한테 계속 당해서 너무 분해. 그건 나도 마찬가지예요. 뽀로로 친구들이 항상 날 골탕 먹인다고. 할멈, 아무래도 안 되겠어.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 우리 악당들을 만들자. 허허, 그거 좋은 생각인데. 로미오와 함께라면 문제없지? 좋아, 그럼 어떤 악당들을 만들지? 슉슉슉. 그래, 그 녀석이 좋겠군. 마침 저기 지나가는군.
슈.
하하하, 윙라이온, 저 정도면 친구들을 괴롭힐 게 적당할 거야. 크기도 크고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으니까 엄청 금방 속아 넘어갈 거야. 어서 마법의 주문을 부려. 좋아, 수리수리 마수리, 윙라이온에게 나쁜 마법이 걸려라. 얍!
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윙라이온, 뭐하고 있어? 어서 가서 마을을 파괴하라고. 후후후, 여기서 우린 다른 친구들이 나타나길 지켜보자고.
갑자기 화가 난다. 쾅, 쾅, 쾅. 난 윙라이온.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하하하, 우리의 작전이 성공한 것 같군. 이제 우리 마을의 정복도 얼마 남지 않았어.
어? 어? 아니, 저건 윙라이온이잖아. 붕, 붕, 붕. 잠깐, 윙라이온, 뭐 하는 거야? 찌, 붕. 아, 윙라이온 눈빛이 이상해. 윙라이온, 정신 차려요. 뭐? 정신 차리라고? 감히 나한테 그런 말 하다니. 너가 아무리 덩치가 커졌어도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건 용서할 수 없다. 아니, 그게 아니라 윙라이온 지금 마을을 부수고 있잖아요. 이래선 안 된다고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쿵. 우와, 왜 대체 날 공격하는 거예요? 윙라이온.
응, 저것 봐. 에반킹이랑 윙라이온이랑 제대로 붙겠는걸? <laughs> 재밌는 구경이 생겼네요. 여기서 지켜보자고요.
제발 이러지 마, 윙라이온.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자, 그럼 내가 혼내주지.
쾅!
우와, 날 공격하다니 정말 충격적이야. 윙라이온, 대체 왜 이러는 거야?
<laughs> 그거야 내가 못된 마법을 부렸으니까 그렇지. 이제 윙라이온은 우리 편이라고.
바로 그거였어. 마녀의 못된 마법에 넘어간 거였어. 에반킹으로 변신하자. 변신!
에반킹 변신 완료.
오, 이런, 에반킹으로 변신하다니. 엄청 커졌잖아. 어우, 안 되겠다. 윙라이온, 봐주지 마. 이때야.
쾅, 쾅, 쾅. 우선 못된 마녀의 마법을 풀어야겠어. 자, 받아라. 터닝카 슈팅!
쾅! 어우, 터닝카를 공격해오다니.
못된 마녀! 로미오, 혼내주겠다!
차, 차. 으아, 아파. 안 되겠다. 로미오, 이대로 도망가는 게 좋겠어. 난 몰라.
캉, 캉, 캉. 정신 차려, 윙라이온! 윙피닉스, 윙라이온 좀 도와줘!
윙라이온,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윙라이온, 정신 차려! 어서! 우리라고, 우리! 퓨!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무슨 일이야, 얘들아? 왜 다들 여기 모여있는 거야? 못된 마녀가 너에게 마법을 걸고 갔어. 조심했어야지. 뭐라고? 내가 못된 마법에 걸렸었다고? 온 마을이 파괴됐어. 이제 우리가 함께 마을을 복구하고 지키자. 그럼 물론이지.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얘들아.
윙라이온이 돌아왔다. 만세, 만세. 에반킹 최고.
터닝메카드에서 이런 장난감이 나오다니 정말 멋있고 멋있고 멋있네요. <laughs> 애니메이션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우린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